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부처님의 지극한 자비는 설법입니다. 세존께서 설하신 법과 보살의 논설들의 유의를 동연 송찬우 교수님께서 명쾌하게 해설하여 강의해 주신 것을 단락별로 정리해서 학습하기 쉽도록 올립니다. 고맙습니다.
기지 세간 실상지 위곤된, 세간의 실제 모습이 괴로움이라는 것을 이미 알았다면 말이죠. 차응 요지, 다음으로는 반드시 차고인이 이러한 고통의 원인이 운하 유하야 무엇 때문에 무엇을 따라서 초차고하야 이러한 고통의 결과를 불러들였는가를 요지라는 것은 명료하게 알아야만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고, 고고, 괴고, 행고 했을 때 행이라는 거, 행고라는 것은 결국은 오온에서 일어나는 고를 행고 그런다 그랬죠? 그러면 오온을 집착을 하지 않는다 것 같으면 행고가 있을 수가 없어. 집착을 하기 때문에 행고가 일어나. 그러면은 모든 고통이 전부 행고가 근본이 되어가지고 일어나는 겁니다. 행고는 왜 일어나느냐? 오온에 집착을 하기 때문에 일어난다. 일단 집착이 일어나면 행고가 시작이 돼. 무상하게 흘러가는 실체가 없는 이 오온이 실체가 있다고 늘 붙잡으려고 해. 끝없이 철려고 있는데 그것이 고통이라 이 말이요. 사람들 다 그러지 않아요? 죽기 싫어가지고 온갖 보약 다 먹고 머리 하얘지면 머리 염색 다 하고 그래봐야 찰나찰나 변화하는 것을 어떻게 막을 수 있으리요. 지 몸뚱이만 변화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계 우주도 전부 찰나찰나 변화하는데 지 혼자 안 늙고 안 죽겠다고 버둥거려 봐야 필경은 다 현재 살아있는 상태에서 죽음이요. 근데 그것이 흘러가지 못하게 실제 내 것이라고 붙들고 있으려니 거기서부터 고통이 일어날 거 아니요.
그러면 세간의 현상, 실상이라는 것은 전부 고통이라 이 말이에요. 이것이. 이것을 사제에서 얘기했을 때는 고제라 그러죠. 전부 고통이요. 그럼 이 고통이라는 이러한 현상 세계가 벌어질 때는 반드시 그 원인이 있을 거 아니요. 뿌린 대로 거두리라 그런다 그럴 때 뭘 뿌렸으니까 괴로움을 거둘 거 아니요. 그러면 이 괴로움의 원인이라는 게 있다 이 말이요. 무엇이 도대체 무엇 때문에 무엇을 따라서 이러한 고통을 불러들였느냐. 여기에 대한 답변으로 불어나사대 부처님은 말씀하시기를 고지인자는 이 고를 불러들이는 원인은 업이 이의여 업일 뿐이라고 말했다 이 말이요. 업이 불러들여. 업을 짓지 않으면 결국 고는 없어. 그러면 이제 고의 원인으로 이제 소급해서 들어가야 되겠죠. 순서가. 자, 그러면 업의 그 실체에 나아가서 우선 한번 봐보자 이름, 이 말입니다. 하위 업고 무엇을 업이라고 말하느냐. 업의 개념부터 정의를 하자는 얘기입니다. 유정지 행위가 시하니라. 유정의 행위가 시하여 여기에 해당한다는 겁니다. 업이라는 의미를 정의한다면 행위가 업의 뜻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이 년에서도 무명행 그렇게 나오죠. 네? 업을 행위라고 그런다 이 말이에요. 행과 업은 같은 뜻이에요. 그러면 유정지 행위가 한량없이 많지만은 이것을 요약한다면 차업이 유삼이여. 이 유정의 행위로서 업이 세 종류가 있는데 일자는 신업이니 첫 번째는 우리의 몸뚱이로 표현하는 행위라는 겁니다. 그러면 쉽게 얘기해서 행동이 시하고 행동하는 것이 여기에 해당하고, 이자는 업이니 두 번째는 업이요. 언어로서의 행위요.
그러면 언이 시야라 언어가 여기에 해당하고, 삼자는 의업이니 세 번째는 의업인데, 사려 지욕이 시아니라 우리의 의식으로 사려고 지욕이라는 것은 글자만 다를 뿐이지 같은 뜻입니다. 언제든지 우리 의식은 사려하면서 대상 경계로 추구하면서 나가죠. 지라는 것은 내 마음이 상대방 대상 경계의 의지를 가지고 취향에 나아간 것을 지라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의지 그러죠. 의지. 의지라는 건 뭐예요? 하나의 욕구 아니요? 여시삼업은 이와 같은 세 가지 업은 상인상성이요. 이 세 개가 서로 독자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서로가 서로의 원인이 되고 서로가 서로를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그러면 유사려 지욕지 책발이요. 사려 지욕 이 의업이 경책하고 발동하는 것을 따른 이후에 유 언어 행동이요. 구업으로서 언어와 신업으로서 행동이 일어나 이 실현 성취지요. 그것을 현실적으로 실현해가 성취한다. 뭔 얘기냐 같으면 우리가 의식으로 생각만 해가지고는 그것이 현실적으로 성취가 되질 않지요. 우리의 의식 욕구를 성취하려고 한다는 것 같으면 반드시 언어와 행동이라는 수단을 빌려야만이 현실로 성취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렇게 봤을 때 신구이 삼업 그렇지만 실제로는 하나의 의업일 뿐인 겁니다. 우리의 의식 활동이 언어화됐을 때는 구업이고 행동으로 나타났을 때는 신업이죠. 그러면 우리의 의식을 현실적으로 성취하기 위한 수단으로서의 언어고 행동이라 이 말이요. 지금 현재 여기에서 하고 있는 얘기가 삼업상자여. 그러면 이 신구의 삼업이라는 건 서로가 서로의 바탕이 되죠. 그리고 이 사업 이성이요. 사업이 성취된다는 겁니다. 업이라는 건 사업 그러면은 일의 행위죠. 사업이 성취가 돼. 고로 삼업상인이여. 그 때문에 이 세 가지 업이 서로 원인이 돼가지고 불상이하여 서로 분리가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것이 총론적으로 얘기했을 때 고를 부르는 업의 실체라는 겁니다. 그럼 업의 실체가 세 가지다. 이 세 가지는 서로가 불가분의 관계에 있다. 지금 그 얘기죠. 그러면 이 세 가지 업을 가지고 무엇을 조작을 하느냐, 그것을 살펴야만 될 거 아니요. 업을, 그러면 이 세 가지 신구의 삼업을 가지고 어떤 업을 짓는가, 그 짓는 측면에서 한번 살펴보자는 겁니다.
고통의 원인은 업이라고 세존께서 설하심.
세간의 실상이 괴로움이라는 것을 이미 알았다면 다음에는 응당히 이러한 고통의 원인이 무엇 때문에 무엇을 따라서 이러한 고통을 불러들였는가를 명료하게 알아야 하리라. 부처님께서 말씀하시되 괴로움의 원인은 업일 뿐이라고 설하셨다. 무엇을 일러 업이라고 하는가? 유정의 행위가 곧 업이다. 이 업에는 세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신업이니 행동이 이것이고, 두 번째는 어업이니 언어가 이것이며, 세 번째는 의업이니 사려와 하고자 하는 욕구가 이것이다. 이와 같은 세 가지 업은 서로가 서로의 원인되고 서로가 서로를 이루게 한다. 사려와 지옥, 즉 의업이 경책하고 발동한 이후에 언어와 행동이 실현되어 이루어진다. 신구의 세 가지 업이 서로가 서로의 바탕이 되어 사업이 성취된다. 그러므로 이 세 가지 업이 서로가 서로의 원인이 되어 서로 분리되지 않는다.